주제 적어보면 자동화된 저널리즘의 현황. 화살표하고 자동화된 저널리즘은 스포츠와 금융 뉴스 이외에는 데이터의 부족으로 다른 뉴스의 글로는 확대되지 않았지만 이러한 한계는 인터넷과 인공지능의 출현으로 곧 극복될 수 있을 것이다. 첫 번째, when in March 2014, 2014년 3월에 로스앤젤레스 타임즈는 reported 보도하다. 얘네들이 보도했을 때 when이니까 로스앤젤레스 타임즈가 뭘 보도했냐면 4.7 magnitude earthquake 진도 4.7 진도의 earthquake 지진을 보도했을 때 in the city 그 도시에서 3 minutes after 3분 후에 the rumbling 우르릉거리는 소리 rumbling 우르릉거리는 소리가 stop 멈추고 3분 후에 그 도시에서 일어난 진도 4.7의 지진을 보도했을 때 여기서 한번 끊어주고 주절 no one could지. 아무도 could imagine 상상할 수 없었다. The news story 그 뉴스 기사를 was 뉴스 기사가 was written 쓰여졌다는 거. by a robot 로봇에 의해 쓰여진 기사라는 걸 아무도 상상 못했대. 그 다음에 BC 중에 하나 however 그러나 그 정보는 너무 괜찮아. 그로 받았잖아. 그 정보. 뉴스 기사. However 네모하고 그러나 그 정보는 대시 이제 앞에 꾸며주지. 주격 관계대명사 대신에 that had been v, reported 보도했던 by a nobody 무명인. 여기서 nobody 무명인이 누구겠어?
로봇.
어, 맞아. 로봇.
로봇에 의해 보도되었던 그 정보는, 보도했던 그 정보는 written by nobody 무명인에 의해 쓰여진. 그리고 아, 반전 괄호 어디서 났냐면 동사 앞까지 해야 되잖아.
네.
주어 꾸며주는 that은. 그러니까 동사가 밑에 was니까 was 앞까지. was가 동사지. 무명인에 의해 쓰여지고 이거 published 발표되었던 by nobody 무명인에 의해 발표되었던 그 정보는 was the news 뉴스였다. Everyone이 everyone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Everyone 모두가 was reading 읽고 있었던 뉴스였다. Since then 그때 이후로 많은 뉴스가 news organization 그 언론사들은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 동사 have embraced 받아들이다. Automated가 뒤에 뉴스 꾸며주지. 자동화된 뉴스를 받아들였다. Writing이 앞에 뉴스 꾸며주고 writing technology 그 기술, writing 작성 기술, 작성 기술 뉴스를 작성하는 그 자동화된 뉴스를 받아들였다. 그 다음에 several reason 몇몇의 이유가 설명한다. 왜 로보 저널리즘이 has not expanded 확장되지 못했는지 아직. 이거랑 그 시스템은 이거지.
네.
되게 쉬운 문제야. A가 2번. 왜냐면 앞에서 뉴스 작성 기술을 받아들였다. 그거 로봇이 쓰는 그 시스템은 이렇게 받는 게 되게 좋고 behind가 앞에 꾸며주지. These technology 이러한 그 테크놀로지 기술을 behind 지원하다. 지원하는 이러한 기술을 지원하는 그 시스템은 동사 is natural 자연적인 그런 language generation 자연어 natural language 자연어 generation 생성인데 이러한 기술을 지원하는 장치는 시스템은 자연어 생성인데 which 계속적용법이지.
네.
이게 뭔 소리냐면 계속적용법 which involve 포함하다. The automatic이니까 자동 creation 생성 텍스트 글을 자동으로 생성하는 것을 포함하고 from digital로부터 digital structured가 데이터 꾸며주지. 디지털 방식의 structured 구조적 데이터로부터 자동으로 글을 만들어내는 것을 포함하고 a technology도 기술이다. 어떤 기술? That 이하의 기술. That had been developed 뭐 개발되고 그리고 and commercialized 상업화되다. 상업화되었던 기술이다. Over the past 지난 이제 decade니까 그냥 10년이지. 10년 동안. 일단 답은 나왔으니까 그냥 계속 읽을게. Today 오늘날 the most 가장 obvious 분명한 example 사례는 automated journalism 자동화된 저널리즘의 가장 확실한 사례는 주어의 핵은 examples 동사 are 잘 받았지. 사례는 are in routine sports 일상적인 루틴 스포츠와 일상적인 스포츠와 그리고 financial news 금융 뉴스다. 금융 뉴스. 마지막 C3번. Several reason 몇몇의 reason 이유는 몇몇의 이유들이 explain 설명한다. Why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몇몇의 이유들이 뭘 설명하냐면 why 왜 의문사의 robotic journalism 주어 s, has v, 의주동 간접의문이지. 왜 로봇 저널리즘이 has not expanded 확대되지 않았는지 yet 아직 to other 다른 토픽 주제와 그리고 to even more even 비교급 강조로 more 꾸며주지. 훨씬 더 complex 복잡한 journalistic writing 저널리즘의 글에는 왜 아직 확대되지 않았는지 몇 가지 이유로 설명된다. One of these reasons 이러한 이유들 중 하나는 one이 주어의 핵 동사 이제 the absence 부재 없는 거. 뭐가 없냐면 부재 appropriate 정확한 이제 적절한 데이터의 부재다. In those topic 그러한 주제에 있어서. 반전 다음에 which 계속적 법이지. So far 지금까지 has put up 세워왔다. 세우다. 뭐를 세워왔냐면 지금까지 barrier 장벽을 세워왔다. In the development 발전에 of this technology 이러한 기술의 발전에 장벽을 세워왔다. This limitation 이러한 한계는 might be soon 곧 overcome 극복될 수 있었을 거다. With the advent 출현으로. 무슨 출현과 함께? IoT 인공지능 and AI 인터넷과 IoT는 인터넷 그리고 AI는 인공지능이지. To the news industry 산업에 출현하면서 이러한 한계가 사물 인터넷과 그리고 인공지능 이 뉴스 산업에 출현하면서 곧 극복될 수 있었다. 이건요.